제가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서울이 승리할 거라고. 우리의 서울은 무조건 승리할 거라고. 오늘 우리가 이길 거라고. 우리는 지지 않을 거라고. 우리 서울이 오늘 무조건 승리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와, 우리 삼 분 만에 조영욱 선수 그리고 이승모 선수의 육십일 분 역전 중거리포로 포항 스틸야드에서 서울이 포항을 이 년 만에 잡아내면서 이 대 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와, 오늘 승리는 진짜 이적해, 포항에서 이적해서 온 강현무 선수의 세이브, keeping 능력, 그리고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적해서 들어온 야잔 선수의 센터백에서의 능력, 후방을 모두 다 커버해버리는 야잔의 넓은 시야와 넓은 커버 능력, 그리고 적극적으로 상대 공격수를 압박하면서 수비하면서 공을 커트해내는 능력까지 강현무, 야잔 이 두 명의 영입생 선수들이 포항 스틸러스를 상대로 에프씨 서울의 승리를 가져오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승리죠. 이게 서울입니다. 우리 별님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늘 서울이 포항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과 경기력은 뒤쪽에서의 야잔, 김주성, 강상우, 윤종규 이 선수의 든든한 경기력과 미드필더 최준, 이승모 선수가 든든하게 뛰어주고 지켜주는 그 능력, 거기에 전방에서 윌리안, 일류첸코, 조영욱, 강성진 선수가 상대가 몰아치는 공격에도 라인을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상대 수비까지는 공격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라인을 어느 정도 지켜주고 거리, 간격을 유지하면서 서울이 계속적으로 상대 공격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만들어주고 막아주면서 앞으로 나가는 공격을 계속 시도하다 보니까 육십일 분에 이승모 선수의 역전골까지 만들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되는 오늘의 경기였습니다. 개인적으로 교체에 투입된 임상협 선수가 마지막에 좋은 기회, 좋은 찬스를 한번 만들려고 시도를 했었고, 강주혁 선수도 전방에서 정말 많은 움직임을 가져갔던 오늘의 경기였고, 김진야, 류재문 선수가 동시에 칠십육 분에 투입되면서 김진야 선수는 수비 쪽에서 윤종규 선수 위치로 내려가면서 좀 더 많이 뛰어주면서 수비, 그 다음에 그 앞쪽으로 좀 더 나가 있었고, 이후에 이승준 선수가 들어오면서 이승준 선수가 오른쪽 공격수 윙으로 나가고 김진야 선수가 윤종규 선수의 내려, 자리로 내려가면서 수비까지 하면서 포항의 공격을 아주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차단하고 막아내면서 서울이 이 대 일로 오늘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서울이 지난 경기 이후에 이 주간의 휴식기를 가져왔고, 오늘 제가 이번 주 K리그 입중계하면서 계속 말씀드렸던 서울은 오늘 지지 않는다. 서울이 오늘 경기 무조건 승리할 것이다. 서울이 오늘 포항을 상대로 승리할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지난 김천과 인천 경기 때는 체력이 정말 선수들이 많이 소진된 상태에서 꾸역꾸역 일 대 영 승리를 가져왔고, 이 주간의 휴식 이후에 중앙 센터백으로 영입된 야잔 선수의 든든함과 체력이, 체력이 진짜 풀 컨디션이 된 선수들이 중원에서 전방에서 후방에서 정말 백 퍼센트의 체력을 모두 다 소진하면서 뛰어주고 경기해주고 붙어주고 싸워주면서 좋은 플레이를 보일 수 있었던 게 포항, 지금 리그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포항을 상대로 삼 연승, 김천, 인천 그리고 포항까지 잡아내는 리그 삼 연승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지 않았을까. 오늘 서울이 이길 수밖에 없었던 그 포인트가 결국엔 서울이 그동안 많이 소진된 체력 때문에 힘들었다면 체력이 다 회복된 지금 상태에서는 중원을 압박하고 하프라인 쪽에서 계속 상대를 압박해주면서 전진성으로 나가고, 특히 기대하지 않았던 야잔 선수가 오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면서 전방으로 뿌려주는 패스, 앞으로 공간으로 연결해주고 붙어주고 싸워주면서 연계하는 플레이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되다 보니까 포항의 수비수들과 미드필더들이 어? 어? 하다가 내려가는, 저절로 그냥 몸이 내려가져 버리는 그런 여러가지 상황들이 많이 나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오늘도 이승모, 최준 선수가 중앙에서 정말 많이 뛰어주면서 경기를 많이 풀어나갔고, 그 다음에 이승모 선수는 일 대일 동점 상황에서 역전골까지 넣으면서 역전 중거리 슛, 오른발에 나이스한 강력한 중거리 슛으로 상대 황인재 골키퍼를 그 구석으로 다이빙 시켰지만 막지 못하게 하는 그런 슈팅으로 상당히 오늘 좋은 공격, 화려한 공격은 아니지만 정말 해줘야 될 때, 보여줘야 할 때 깔끔한 공격을 보여줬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오늘의 경기였습니다. 포항도 정말 날카롭게 공격을 시도하고 조르지라든가 백성동, 안재준, 정재희 선수를 투입하면서 서울을 몰아붙이려고 했지만 승리의 여신은 오늘은 서울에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계속 몰아붙이는 상황에서 일류첸코도 내려와서 수비 가담을 해주고 걷어내고 공중볼 싸움을 해주고 경합해주고, 특히 알 아랍 야잔 알 아랍 선수가 센터백 라인에서 올라오는 공중볼들은 모두 다 헤딩으로 커트를 해주면서 상대 공격수들, 포항의 공격수들이 야잔을 상대로 상당히 고전을 했다. 슈팅하지도 못했고 헤딩하지도 못했던 이런 플레이들이 계속 나오면서 확실히 서울이 주도권을 가져가면서 오늘 승리를 하고 공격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은 오늘 강현무 선수가 쥐가 나는, 두 번의 쥐가 나는 그런 상황에서도 사혈침을 맞으면서 쥐를 풀어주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서 뛰어줬던 그런 경기를 오늘 보여줬던 에프씨서울의 강현무 야잔 선수가 오늘 영입되면서 신고식을 제대로 승리로 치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 주도권까지는 아니죠. 사실은 주도권은 뭐 정확히 말하면은 포항이 주도권을 가지고 공격을 했지만 서울이 든든하게 단단하게 잘 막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수원에프씨랑 이제 서울은 승점차가 단 이 점밖에 나지 않습니다. 광주가 승리를 거뒀을 때, 아, 오늘 포항한테 지면 서울 어떻게 하위 스플릿 칠 위로 내려가는 거야? 하지만 저는 분명히 오늘 서울이 승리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울이 오늘 포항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승점 삼십구 점으로 수원에프씨와 단 이 점 차, 단 이 점 차로 따라 붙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서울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공격적으로나 중원에서나 후방에서 단단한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확실히 서울은 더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이제는 서울한테 남은 경기는 컵대회는 없습니다. 리그 경기뿐입니다. 선수들이 긴 시간 동안 컵대회까지 같이 뛰면서 주말 경기하고 주중 경기하고 주말 경기하고 또 주중 경기하면서 체력을 많이 소비했다면 이제는 주말 경기들만 앞두고 있다 보니까 충분히 쉴 땐 쉬고 전술 연습할 땐 전술 연습하고 이렇게 휴식과 훈련을 반복하면서 컨디션을 올릴 수 있다는 게 서울한테는 상당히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그에 집중하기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울의 스쿼드가 그렇게 단단하지 두껍지 못한 상황에서 컵대회까지 하기에는 많이 어려움이 있었으나 이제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는 서울은 앞으로 리그에서 더 좋은 능력, 더 좋은 경기력, 더 많은 승점을 쌓아가면서 상위 스플릿에 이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티켓까지도 도전해볼 가능성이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오늘의 경기였습니다. 와, 진짜 오늘 미쳤는데요. 너무 좋다.